그래서 사실 이제 제가 또 이렇게 예측을 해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올해야말로 저는 진짜로 좀 입술이 좀 더 뜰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빗의원 대표원장 송준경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빗의원 대표원장 심다연입니다.
사실 이 트렌드 <laughs> 예측하는 거 제가 이전에 다니던 병원에서 유튜브를 찍었는데 그때 예측이 틀렸었어서 <laughs> 제가 이게 지금 이거 찍는 게 좀 어, 그때는 제가 드디어 이제 자연스러움의 대세가 온다.
어, 그때 예측이 어땠었죠?
왜냐면 이제 추세가 점점 많이 찾는 추세여서 자연스럽게 갈 것이다. 이렇게 이제 그 유튜브에 나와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. 근데 힙하고 트렌디한 이런 인플루언서 분들께서 화려하면서 약간 쿨하면서도 그런 무드를 많이 하시면서 자연스러운 거 한참 많이 하던 때에서 되게 화려한 걸 진짜 많이 했거든요. 볼륨도 많이 넣고 아, 입술산도 이렇게 많이 들어 올리고 이런 식으로 좀 시술을 많이 해서 예측이 틀렸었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저는 오히려 예측이 맞아떨어지듯이 자연스러운 입술을 굉장히 아, <laughs> 다 그냥 자연스럽게 해달라고 해서 어?
아, 그래요? 어, 심 원장님한테 다 갔구나. <laughs> 뭐야. 어...
예측이 맞았거니 했는데, 아 근데 또 화려한 걸 원하시는 분들이 송 원장님을 많이 찾으시니까 그런 것도 조금 있기는 하겠네요.
어, 그럴 수 있죠. 일단 시술실 음. 들어가면 이제 차림새부터 좀 차이가 있어요. 저를 지정하는 분들은 힙하고 트렌디하고 그래서 좀 화려한 거 많이 <laughs> 했었던 것 같고, 그래서 사실 이제 제가 또 이렇게 예측을 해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올해야말로 저는 진짜로 좀 자연스러운 입술이 좀 더 뜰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어, 저는 확실히 항상 오시는 분들이 아, 뀨입술 절대 싫다 그런 그 요구들을 엄청 많이 들어왔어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진짜 확신의 자연스러움이 대세구나. 그 뭐 이전에 막 뀨입술 녹이셨다. 그래서 이번에는 응.
그죠? 듀큐는 확실히 이제 마, 어, 맛이 갔다 하면 안 되고 뭐라 해야지? 좀 이렇게 완전히 어, 버려지는 디자인이고 어, 요새는 제가 느끼는 화려한 걸 원하시는 분들의 화려하다의 뜻은 예전처럼 듀큐 완전 티나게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입술로 좀 이렇게 멋 좀 내고 싶다 이런 분들이셔서 너무 티가 안 나는 거는 좀 싫으시지만 인위적인 디자인도 싫은, 그래서 되게 뭔가 이렇게 애매한 선에 있으세요.
<laughs> 맛이 갔다뇨.
필러 받은 티는 조금 안 났으면 좋겠지만 좀 <laughs> 화려하면서 자연스러운 뭔가 되게 애매하게 원하시더라고요.
그런 걸 맞춰 나가는 게 정말 참 중요하죠. 저희가 이번 기회를 빌어서 한 세 가지 정도로 이천이십사 년 입술 트렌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, 첫 번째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러시안 립 필러가 또 이제 이십삼 년도 후반부터 해서 이십사 년도까지 인기가 지속되지 않을까 좀 예상이 되네요.
최근 들어서 이게 유행을 탔다 느끼는 거는 그런 화려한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닌 분들도 러시안 립 필러를 찾기 시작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대세가 되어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고, 어, 심 원장님 생각하시기에는 러시안 립 필러가 왜 이렇게 다 유명해진다고 생각하실까요?
러시안 립 필러가 좀 뭉툭한 느낌이 들면서 라인이 뚜렷이 없이 살짝 좀 윗입술을 도톰하게 하는 스타일의 입술인데 인중을 좀 짧게 하고 싶어하는 그런 니즈와 맞물려서 러시안 립 필러가 조금 각광을 받는 것도 같고,
맞아요. 네, 러시안 립 필러라고 저희가 이제 부르고는 있는데 그 러시안 립 필러 이렇게 정식으로 검색해서 보시면 조금 어 이거 너무 과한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근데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는 어, 우리나라 스타일, 음. <laughs> 한국 스타일의 약간 semi, semi Russian lip 필러는 그걸 조금 우리나라 이제 분들에게 맞춰서 어, 가져올 수 있는 장점들만 조금 이렇게 적용을 했다 이런 말씀이에요.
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얇아지는 입술에 러시안 립 필러처럼 딱 해놨을 때 한 십 년은 젊어 보이는 효과가 있으시고 생동감 있게 이미지가 변하셔서 어린 나이 때부터 조금 연세가 있는 분들까지도 러시안 립 필러는 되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어떤 게 있을까요?
다음 두 번째 뭐였죠? 자연스러운?
긴, 긴 입술.
긴 거? 긴 입술? 어.
요새 또 많이 하시는 말씀이 모양은 자연스럽게 하면서 라인이 길게 좀 시원하게 입술을 늘리고 싶다고 네, 시원한 입매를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. 긴 입술은 어떻게 시술을 하면 될까요? <laughs>
아, 근데 필러로 <laughs> 실제로 좀 길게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 옆으로 길게 할 수 있지만 이거는 주변의 근육의 힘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가능한 건 아니고, 일단은 입술이 좀 이렇게 시원하게 옆으로 길면 얼굴 여백이 좀 적어 보이니까 그런 면에서 좀 더 만족을 하시는 것 같고,
그리고 생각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짧은 입술이 굉장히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코보다도 이렇게 폭이 좁으신 분들도 <laughs> 가끔 있으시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이제 가로로 길게 조금만 해드려도 확실히 얼굴 밸런스도 잘 맞아 보이시고.
점점 좀 늘어나고 있으니까 이십사 년 올해에도 많은 분들이 찾아줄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세 번째는
마지막은 이제 드디어 자연스러운. 음. <laughs> 제가 작년에 말했다가 아직은 이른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이제 올해 이십사 년에야말로 자연스러운 입술, 티 안 나는 입술, 진짜 이제 내 거 같은 입술 이렇게 옮겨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<laughs> 아, 빠르죠.
저는 이미 옮겨왔어요.
<laughs> 네, 고급스러운 느낌을 다들 이제 받기를 원하시는데 필러 맞은 티 엄청 많이 나면서 고급스럽기 쉽지 않거든요. 이제는 점점 더 티 안 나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진짜 확실히 좀 이렇게 넘어갈 것 같아요. 좀 자연스러운 영역으로.
올해는 확실히 좀 자연스러움이 많이 유행을 탈 것 같고 어, 그럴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럼 여기까지 이십사 년 일월에 어, 입술 트렌드 예측을 해봤는데요. 저희가 얼마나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현장에서 이제 매일매일 입술 필러를 많이 하는 저희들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트렌드가 변화하고 있는 거 아닌가에 대해서 대화해봤습니다.
트렌드는 트렌드고 뭐 이제 오셨을 때 또 개인의 얼굴에 맞는 디자인이 가장 중요하니까 오시면 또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가장 어울리는 입술로 저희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